네.
오늘 저희가 이제 스트레스 관리 이야기를 나눌 텐데 어떻게 관리하냐.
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스트레스 관리 방법은요, 하프 스마일 기법과 파워 포즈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1 더하기 1은 뭐죠?
귀요미?
설마요? <laughs> 네, 1 더하기 1은 단순하게 2입니다.
<laughs> 너무 나갔구나 내가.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온토리TV 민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HS 스마트 교육센터의 노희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솔라.
목소리 톤이 솔이네요.
네, 도까지 올라갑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저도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제 스트레스 관리 이야기를 나눌 텐데 워낙 많이 다니시니까 머리를 많이 쓰시는 분들이 좀 스트레스 지수가 좀 높은 편인가요?
네. 네. 네.
아니면 마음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 <laughs> 높으신 편이던가요?
<laughs> 예전에는 아무래도 감정 노동자분들, 예, 하루 종일 사람들과 대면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스트레스 강도가 좀 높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네네.
코로나 이후부터는요, 직업군과 상관없이 강의를 가면은 누구나 다 교육받기 싫다, <laughs> 귀찮다, 네, 이 자체가 스트레스다, 이런 느낌을 주시면서 앉아 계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사례를 하나 좀 말씀드리면은요, 오프라인 강의에서도요, 우리가 그렇게 넓지 않은 이상은요, 표정이 잘 보여요.
네.
근데 온라인 강의에선 더 잘 보이죠.
그쵸.
그래서 그 표정을 봤을 때 처음에는 다들 하기 싫어하시는, 예, 표정이 너무나 많았지만 같이 스트레칭을 하고 이렇게 솔루션을 드리면서 마지막에는 기분 좋게 마무리하시기도 했고요. 또 모 건설사에서는 처음에 들어갔을 때 그 표정 그대로 끝낼 때까지 저를 네.
작정하고 오신 거구나. 난 오늘 표정을 풀지 않겠어.
<laughs> 네, 이 표정으로 강의를 들어주셨는데요.
<laughs>
강의가 끝나고 나서 담당자분의 전화가 왔습니다.
네.
강사님, 너무 좋았대요. 네, 그래서 다음에 또 모시고 싶습니다. 라는 연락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분들은요, 성향이 너무 힘드시니까 표정에서는 변화가 없었던 거고, 또 속으로는 일단 궁금은 하네, 한번 들어는 볼까? <laughs> 라는 생각으로 또 집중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군데를 다니면서 좀 뿌듯했던 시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네. 스트레스가 없는 사람이 사실 없잖아요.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없앤다라는 건 좀 어려운 일일 것 같고 어떻게 관리하냐 이게 좀 숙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요. 그쵸. 스트레스 관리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스트레스 관리 방법은요, 마인드 바디 커넥션입니다.
마인드 바디 커넥션. 좀 어려워요.
네. <laughs> 좀 설명을 좀 쉽게 드리도록 할게요.
네.
마인드 바디 커넥션은요, 몸과 마음이 연결되어서 소통한다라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감정이 지금 너무 좋아요. 이 좋은 감정이 계속 유지가 되면은 질병을 완화시키기도 하고요. 그리고 스트레스가 계속 지속되면은 건강했던 몸이 질병으로 앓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쵸, 그쵸.
네. 그리고 우리 스트레스가요, 내일 오후 5시에 올 거야 이렇게 예약하지 않잖아요. <laughs> 그죠?
<laughs> 그쵸.
<laughs> 언제 스트레스가 올 거야 라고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시간을 내서 어느 장소를 이동해서 관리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음.
컨디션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동작들, 그리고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는 그런 몸의 움직임을 알고 계속 관리를 해주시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음.
근데 여기서 강사님, 몸과 마음이 진짜 연결되어 있나요?
음.
이렇게 의문을 갖고 <laughs> 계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증명하기 위해 사례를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사례는요, 플라시보 효과예요. 한 실험에서는 치료에 도움이 되지 않는 약인데도 치료에 도움이 된다고 하면서 투약을 했던 실험이 있었습니다.
음. 음.
근데 실제로요, 통증이 없어졌어요. 그런데 이 통증이 없어진 거는 우리의 뇌가요, 이 마음이 전달이 된 거죠.
음. 음.
아, 치료가 될 것이라는 마음이 뇌에 전달이 되면서 통증을 없애주는 엔도르핀이 뇌에서 만들어지면서 치료 효과가 나타나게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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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처럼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또 어떤 방향을 정하느냐에 따라서 긍정적으로 충분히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노시보 효과예요. 이 노시보 효과는 플라시보 효과와 반대 작용을 하는 효과인데요. 올바르게 처방한 약이에요.
음. 음.
그런데도 이 의사가 과연 잘하는 게 맞나? 계속 이렇게 의심을 품고 있으면요, 올바르게 처방된 약이라도요, 효과가 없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음. 음.
네, 이 두 가지의 효과만 봐도요, 우리의 마음가짐이 우리 몸에 큰 영향을 끼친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죠.
네.
네.
그럼 이제 스트레스도 내가 어떻게 이걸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되게 많이 달라질 수가 있겠네요.
그럼요.
네.
예, 지금도 우리 대표님 마음속으로 긍정적으로 더 생각을 하시면 아마 화면에 더 아름답게 <laughs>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이거 어떡하지?
네.
<laughs>
<laughs>
자, 시간 장소 상관없이 이제 쉽게 컨디션을 높여주는 방법을 써야 된다라고 아까 조금 전에 말씀을 주셨는데 저희가 좀 가볍게 할 수 있는 거?
네.
방법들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
음.
스트레칭이라던가 지압법도 있습니다.
음.
근데 오늘 이 자리에서는요, 그보다도 덜 움직이는 <laughs> 방법인 하프 스마일 기법과 파워 포즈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첫 번째 하프 스마일 기법은요, 워싱턴 주립대학교의 심리학과 한 교수가요, 제안한 기법입니다.
음.
그래서 스트레스와 불안과 분노를 다스리는 방법인데요. 지금 우리 대표님은요, 미소가 너무 아름다우세요. 네, 근데 우리가 항상 이 미소처럼 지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측은지심 같은 마음으로요.
음.
하나, 둘, 셋 하면 스마일.
스마일.
네, 이렇게 입꼬리를 연하게 올려주시면은요, 혈압과 맥박이 떨어지면서요, 심리적 안정이 온다라는 원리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연하게 미소를 짓게 되면은요, 우리 스트레스 호르몬을 자극하는 교감신경이 누그러뜨려지기 때문에 온화한 마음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참 희한한 거예요. 그냥 온화한 마음이 생겨서 웃는 게 아니라 웃었는데 온화해지는 거.
네. 그럼요.
아, 그러니까 거꾸로 정 안 되면 거꾸로 해서 얘를 누그러뜨려라 라는 거죠.
네. 그럼요. 근데 이렇게 대표님처럼 자연스럽게 미소가 나오면 너무 좋은데요. 강의를 가면 거의 대부분 교육생분들이 강사님만 신나셨네요.
<laughs>
<laughs> 뭐 웃을 일이 있어야지 이렇게 미소를 짓죠라고 말씀을 하시거나 또 그런 생각으로 바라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실제로도요, 억지로라도 이렇게 미소를 지으면요 도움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요, 억지로라도 미소를 짓고 싶지가 않아요.
<laughs> 마음이 너무 꾹꾹 닫혀 계시는구나.
<laughs> 네, 너무 힘드니까 굳이 미소를 지어야 되나요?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그럴 때는요, 유치하지만 이 방법을 쓰시면 됩니다. 따라해 보시겠어요?
어떤 유치한 방법이에요?
자, 1 더하기 1은 뭐죠?
귀요미?
설마요? <laughs> 네, 1 더하기 1은 단순하게 2입니다.
<laughs> 너무 나갔구나, 내가.
<laughs> 네, 1 더하기 1은 2.
<laughs>
근데 발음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확하게 1 더하기 1은 2.
이.
그렇죠.
<laughs> 이.
A, B, C, D, E. 네, 유치하지만 억지 미소가 나오지 않을 때도요, 그냥 걸으시면서도 1 더하기 1은 2, A, B, C, D, E 이렇게 입꼬리를 올려주셔도요, 도움이 됩니다.
아. 이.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제 파워포즈입니다.
파워포즈.
네, 자, 하버드 경영대학원 교수이자 세계적인 사회심리학가 에미커든요, 이 파워포즈와 호르몬의 변화에 대해서 실험을 하였는데요. A 그룹에서는요, 자신감 있는 자세, 내 어깨를 펴고 당당하게 내 있는 자세를 취했고요. B 그룹에서는요, 소극적인 자세, 가슴이 닫힌 자세, 웅크린 자세를 취하였습니다. 2분 뒤에 결과를 보니까요, 자신감 있게 앉아 있었던 A 그룹에서는요, 테스토스테론 호르몬이 20% 증가를 하였고요.
네.
코르티솔 호르몬이 25%가 감소를 하였습니다. 자, 반대로요, 이렇게 소극적으로 움츠리고 앉아 있었던 그룹에서는요, 전부 다 이 테스토스테론 호르몬이 10%가 감소를 하였고요. 그리고 코르티솔 호르몬이 15%가 증가를 하였습니다. 자, 그럼 우린 자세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 둘, 셋.
어깨 펴고.
그렇죠.
<laughs>
<laughs> 척하면 척 잘해주시네요. 네, 그래서 평상시에 우리가 컴퓨터를 많이 하거나 핸드폰을 많이 하다 보면은 round shoulder라고 하죠. 이렇게 어깨가 앞으로 말리게 됩니다. 그래서 의도치 않아도 나도 모르게 이렇게 가슴이 닫힌 자세를 많이 취하기도 하죠.
좀 더 항상 가슴이 열려있는 자세.
음.
네, 우리 지금 대표님처럼요, 바른 자세예요.
음. 음.
네, 이렇게 바른 자세 또는 거만해 보여도 상관없습니다.
음.
혼자 있을 때는요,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턱도 살짝 이렇게 좀 올려주시고 가슴도 조금 더 펼쳐주시고 이렇게 팔짱도 한번 껴보시고 이렇게 자신감 있는 자세를 유지를 해주시면은 훨씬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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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네.
네.
그리고 또 강사님이 그 강의하시는 내용 중에 대표적인 게 리듬 스트레칭이라는 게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리듬 스트레치입니다.
네.
네, 제가 만든 솔루션이고요.
음.
기분이 밝아질 수 있는 방법으로요, 컨디션 회복에 도움되는 동작들을 음악에 맞춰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오늘은 못 보여주는 건가요?
일단 리듬이라고 하면은요, 춤을 잘 춰야 되나요?
음. 음.
<laughs> 음악이 있어야 되나요?
음.
해서 부담을 많이 갖고 계세요.
그쵸. 저 어마어마하게 몸치거든요. <laughs>
<laughs> 그래서 좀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우리가 보통은 이렇게 길을 지나가다 보면은 음악이 나오거나 내가 좋아하는 음악이 들리면은 나도 모르게 이렇게 흥이 나고 리듬을 타게 됩니다.
음. 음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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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람의 뇌에는 듣기와 운동 조절을 담당하는 신경세포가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리듬을 타면요, 이렇게 흥이 나고 흥이 나면은 즐겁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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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을 움직이고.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스트레칭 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지만 리듬을 타면서 같이 스트레칭을 하면 훨씬 더 효과가 있습니다.
음. 음. 좀 더 경쾌하게 스트레칭을 하자라는 건가요?
네, 우리 리듬 스트레칭이라고 하면은 뭔가 막 붐붐 이런 느낌이 나죠.
어. 음. 음.
그런데 말 그대로 리듬이잖아요.
음.
그래서 하나, 둘, 하나, 둘, 위, 아래.
음.
자, 이런 것도 다 리듬이에요. 그래서 보통 제가 리듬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어.
그럼 다들 막 이런 리듬 <laughs> 스트레칭을 생각을 하시는데요.
음. <laughs>
절대 이런 <laughs> 스트레칭은 아니고요.
어. 네.
말 그대로 박자를 세면서. 네, 저와 함께하는 지금 동작은요, 승모근과 목 뒤 이 근육 통증에 도움되는 동작인데요.
음. 네? 음. 음. 저예요. 아, 정말 돌덩이 같아요.
<laughs> 자, 어깨를요, 귀에 닿을 정도로, 닿진 않겠지만, 네, 닿을 정도로 으쓱 하고 올려주시는 거예요.
어. 네. 음. 음. 으쓱?
네, 그리고 온몸에 힘을 빼시면서 후 내려주시면 됩니다.
음.
근데 자, 스트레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보통 후, 후 이렇게 많이 하세요.
어. 네네네네.
근데 이 부분을 리듬을 집어넣으면은 하나, 둘, 셋, 넷, 후.
음. 음.
하나, 둘, 셋, 넷, 후.
네, 이거 봐. 박자 못 따라가는 거 봐, 나.
이렇게.
<laughs> 아, 네.
자, 같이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자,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네, 네.
하나, 둘, 셋, 넷, 후. 그렇죠. 한 번 더.
음.
하나, 둘, 셋, 넷, 후. 한 번 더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후.
음.
좋습니다.
몇 번 정도 하면 좋아요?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laughs> 예, 모든 스트레칭이요. 그래도 3세트, 5세트 이상은 해줘야지 도움이 되고요.
음. 음.
한 번 했다고 해서 도움이 되지 않고 하루만 했다고 해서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요.
음. 음. 음.
제가 이렇게 쉬운 동작을 알려드린 이유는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들이 많아도 네, 장소와 상관없이 쉽게 할 수 있는 동작이기 때문에 꾸준히 해주시면은 컨디션 회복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아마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이유가 제가 알고 있기로 프로스포츠 치어리더 경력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 경험이 어떻게 도움이 되신 건가요? 이 강의 콘텐츠.
많이 됐습니다. 네, 정말 많이 됐고요. 사실 이제 오래됐죠. 십몇 년 <laughs> 전에 많은 프로스포츠 구단에서 치어리더로 활동한 경력이 있습니다. 이 치어리더 직업은요, 밝게 웃으면서 응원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엔도르핀이 많이 나오죠.
네. 음.
뒤센 웃음이라고 하죠.
음.
우리가 뒤센 웃음은요, 너무 신나서 나오는 웃음.
음. 음.
네, 그래서 눈이 찡긋하면서 아, 신나 이렇게 웃음이 나오는데요. 이 치어리더 분들은요, 밝게 웃기 때문에 그만큼 엔도르핀이 많이 나오고요.
음.
그래서 긍정 에너지, 이미지 메이킹, 또 스트레스 관리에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음. 자, 직장 안에서 일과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솔직히 많이 받는데, 나 정말 못 견디겠다.
네.
견딜 수가 없다. 이런 분들한테 끝으로 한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네, 우리의 뇌는요, 유쾌하고 행복한 감정만 좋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익숙한 감정을 선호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부정적인 생각을 계속하게 되면요, 부정적인 움직임으로 나오고요. 그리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은 긍정적인 그런 생각들이 굳어지기 때문에 긍정적인 움직임으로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부터는요, 여러분께서 내 자신이 긍정적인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디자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스마일!
하나, 둘, 셋, 스마일!